안녕하세요. 만신해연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개띠분들의 갑진년 신년 운세를 또 선생님이랑 한번 알아볼게요.
네. 네. 자, 우리 개띠분들, 일단은 안 좋은 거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.
네.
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작년에 굉장히 힘드셨던 분들도 많아요. 안 그러신 분들도 많겠지만. 근데 개띠 여러분들이 갑진년 24년에는 좀 더 힘들어질 것으로 보여요. 만약에 하고 있는 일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하고 있는 일이 좀 더 힘들어질 것으로도 보여지고요.
네네네.
금전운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세요. 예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개띠 여러분들 다 해당되는 거는 아닙니다.
네.
혹시 집안의 어르신 중에 몸이 편찮으신 어르신들이 계신다면은, 어르신이 계신다면 꼭 꼭 챙겨주세요. 연락 많이 해주시고요.
네네네.
자주 찾아뵈어 주시고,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네.
요 부분은 저랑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면은 제가 그 부분은 좀 속 시원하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네, 영상에는 다 담을 수 없는 말이어서요.
네네네. 개띠분들 지금 시작점이 약간 어떻게 보면 조금 슬프다?
네.
좀 침체됐다?
네, 네.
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, 그러면 개띠분들의 또 좋은 변화는 없어요?
네. 개띠 여러분들이 조금 좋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는요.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사실상 갑진년에는 그렇게 별로 썩 좋지 않아 보여요, 저는.
아, 시작점이? 네.
네, 시작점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고, 특히 상반기까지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일 거예요.
네.
근데 상반기까지 많이 힘들 건데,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.
네.
필수로.
네.
필수로 연초에 횡수마개를 꼭 하셔야 됩니다. 꼭 하세요.
네.
왜 제가 개띠 여러분들은 필수로 꼭 하셔라는 말을 드리냐면은, 시작 스타트, 그러니까 새해가 시작이 되는데 운이 좋지 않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렇다 보니까 좋지 않은 액운을 조금 막아주시는 게 더 좋겠죠. 그래야지 조금 피해갈 수 있는 거는 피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네.
그렇기 때문에 필히 꼭 상담 받으시고 횡수마개 해서 안 좋은 건 조금 풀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게 선생님 말씀하신 게 충분히 이 상반기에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.
네, 횡수마개를 하고 나시면요, 그때는 좀 운기가 그래도 조금 들어오면서 안 좋은 거는 막아주고 좋은 운은 좀 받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금전적으로는 그래도 막 상승해서 막 대박나고 좋아지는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평균치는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
이 개띠분들 어떻게 보면 이제 상반기는 일단은 좀 주의해야 될 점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이 계묘년 마무리를 잘 하시고 상반기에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주의사항들을 좀 잘 피해 가셔가지고 좀 좋게 시작하실 수 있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 개띠 여러분들 계묘년 한 해도 고생 참 많으셨습니다. 계묘년에는 그래도 개띠 여러분들이 조금 운기가 좋았던 편인데요. 이제 24년 갑진년에 들어서는 우리 개띠 여러분들 운기가 조금 하락하는 편에 속하다 보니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횡수마개 같은 거를 조금 하셔서 꼭 안 좋은 거는 좀 피해 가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렇게 해서 좀 좋은 운은 받으셔서 24년도에는 무해무탈하게 한 해를 잘 보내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. 만신 해연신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